이천이십일 년 유월 종업원 없는 자영업자 십일만 삼천 명 증가. 이 분기 서울 명동상가 공실률 사십삼 퍼센트. 거리두기 장기화로 자영업자 대출 팔백오십조 원 육박. 자영업 잔혹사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는 대한민국 자영업자들. 이런 경영난을 겪는 예비 현업 사장님들을 위해 신한은행이 발벗고 나섰습니다. 금융, 경영, 상권, 창업 관련 상담과 외부 전문가를 통해 전문 컨설팅을 제공하는 신한소호 성공지원센터 Biz-ON. 서울 중부, 강남, 남부센터를 중심으로 전국의 사장님들에게 전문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온라인 사이트로 여성 핸드백을 판매한 지 십 개월 차에 접어든 새내기 사장님 김울림 씨.
전자상거래 업을 처음 도전하게 됐어요. 이제 판매 채널을 잘 모르기도 했고 아무래도 처음 도전이다 보니까 이제 자사몰을 만들어 놓고도 유입이 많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뭐든 처음 접하는 일은 어려운 법이겠죠. 하지만 김울림 씨는 든든한 지원군인 신한소호 성공지원센터 김근호 센터장을 만나 현재는 월 매출 천만 원을 달성하며 가파르게 성장 중이라는데요. 성장의 동력이 된 컨설팅은 컨설팅의 내용과 업체의 상황에 따라서 화상 컨설팅과 방문 컨설팅을 연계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브랜드가 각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비교집에 노출되지 않느냐는 질문은 어, 다른 방법으로 접근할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 이십, 삼십 대의 취향에 맞는 제품을 타겟을 잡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어, 키워드에서 당신의 홈페이지, 당신의 브랜드가 상에 노출되는 방법을 같이 연구하자 하면서 이제 시중에 유명한 상업적 홈페이지를 몇 개의 유알엘을 던져주고요. 그럼 그 친구는 열심히 벤치마킹 해가지고 또 이렇게 수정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스스로 발을 내딛기 시작했어요.
초창기에는 한 달 해봤자 뭐 열 개에서 열다섯 개? 그래서 프로그램을 지원하게 됐고 컨설팅을 받고 나서 지금 사백 개에서 오백 개 정도 나가니까 엄청나게 많이 매출 증가했죠.
처음 장사를 시작할 때 가장 외롭고 힘이 드는 건 아마 고민을 함께 나눠줄 사람이 없다는 사실일 겁니다. 그래서 신한소호 성공지원센터는 챙겨야 할 게 너무 많은 사장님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고자 해당 업체의 보완점을 파악해 관련 자료와 정보를 제안하는 동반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누군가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건 새내기 사장님들뿐만 아니라 기존 베테랑 사장님들 역시 마찬가지일 겁니다.
외부에서 이제 이렇게 의상실을 운영을 하고 있다가 한 이 년 전쯤에 이제 예술의 전당으로 들어오게 됐는데요. 업체가 규모도 커지고 직원도 생기게 되면서 사실 경영이라든지 아니면 회계라든지 이런 부분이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런 걸 좀 자문을 구할 곳이 없을까 좀 알아보고 있는데, 어플을 열었을 때 알림이 있어서 혹시나 내가 여기에 해당이 되나? 아니면 나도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싶어서 이제 문의를 남겼는데 연락이 오시게 됐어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예술의 전당에서 열리던 공연까지 중단돼 그 어느 때보다 제대로 된 손익 분석이 필요했다는 정하나 씨. 다행히 신한소호 성공지원센터를 통해 효율적인 사업관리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아, 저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계정과목 분류라는 걸 했는데 사장님께서 잘 모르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쵸. 저는 사실 이 용어도 잘 몰랐었어요. 변동비 부분이라든지 사실 복리비 이런 것도 어디에 분류해서 넣을지 사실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네, 근데 가르쳐 주셔서
그렇죠. 그거를 이제 손익 계산한 거를 매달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 동리 직원, 뭐 총무 직원이랑 같이 해야 되고요.
네. 덕분에 저는 이제 제가 원래 좋아하는 그런 만드는 부분에 집중을 해서 일을 할 수 있었고, 또 네, 그 저, 제 시간을 되게 많이 세이브 해주셨어요.
맞습니다.
또 너무 도움 많이 돼서 감사합니다.
소상공인분들한테 생각 외로 정책적인 부분들의 지원 부분이 많아요. 교육적인 프로그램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재창업을 했을 때에 대한 그 지원금, 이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컨설팅을 또 전문가가 또 연결해 주는 그런 부분도 있고 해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연결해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각고의 노력 속에서도 사장님들의 사정을 가장 잘 이해하는 건 어쩌면 같은 자영업자가 아닐까요?
어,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신한소호 성공지원센터는 사장님들의 마음을 조금 더 헤아리기 위해서 신한소호 사관학교 출신의 성공한 자영업자들이 멘토가 되어 일대일 맞춤형으로 진행하는 심화 멘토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유, 제가 말씀드렸는 대로 이거 색깔도 저번에 빨간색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색깔도 다 칠하시고 또 여기 통로 내시라고 했는데 커팅 하셔가지고 이거 하셨네요.
네, 맞아요. 네.
키오스크도 놓으셨네.
네, 키오스크 왔어요.
잘하셨네. 왜냐하면 메뉴를 만들다가 보면은 손님이 들어오면 또 응대해야 되고 주문 받아야 되고 맥이 끊기잖아요. 손님들이 또 이거를 사용하실 줄 알다 보니까 본인은 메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주문을 받아야 된다라는 압박감은 좀 줄어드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바쁘면은 부탁드린다고.
예, 그러니까요.
이외에도 복잡해 보였던 기존의 메뉴판을 알아보기 쉽게 정리하고 다소 단조롭던 벽면을 도색해 매장의 분위기에 활기를 불어넣었다는데요. 여기에 시야가 막혀있던 매장의 가장 안쪽 자리는 밖을 내다볼 수 있게 인테리어를 변경한 덕분에 지금은 손님들의 인기 자리가 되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업계에서 한 십오 년 이상 실무적으로 저희는 겪어보고 지나오면서 실무 경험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조언을 해드릴 수 있고 또 멘토링을 해드릴 수 있어서 멘토링을 받으시는 대표님도 피부에 와닿게 도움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코로나 속에서도 이 신한은행 이걸 진행하면서 계속 무언가를 생각하게 되고 도전하게 되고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쌓여서 어, 지금 힘든 와중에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누구보다 자영업자의 마음에 공감하는 자영업자들이 직접 발로 뛰는 실전 멘토링 프로그램. 끈끈한 네트워크와 훌륭한 인력풀로 오늘도 신한소호 성공지원센터의 핵심 가치인 상생의 선순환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혼자 하는 느낌이 아니라 든든한 조력자가 옆에서 계속 있어준다는 그런 느낌이 강했고, 사업 초보였던 저한테 이런 큰 기회를 주셔서 신한은행에 감사합니다.
어떤 업종이든 뭐 전혀 상관없이 전 업종에 걸쳐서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신한은행에 도움을 요청하시면 같이 어려움을 함께 겪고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사장님들의 노고를 덜어드리기 위해 새롭게 태어난 신한소호 성공지원센터 Biz-ON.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신한 솔비즈 앱에 접속해 신한소호 성공지원센터 항목 클릭, 상담 유형과 세부 정보를 입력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오늘도 파이팅을 외치는 자영업자들을 위해 온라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신한소호 성공지원센터 Biz-ON. 전국에 계신 자영업 사장님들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자영업 사장님의 성공을 지원하는 이에스지 경영 실천으로 신한은행이 함께하겠습니다.